하지만 이번엔 인간 본성의 어둠에 압도되지 않을 거예요. 천공의 화신이시여, 우리와 마주하시죠.
날씨가 마음에 드나 비탄의 화신? 그렇다면 그 바람대로 새벽의 화염을 맛보게 해주마!
셀리오스님, 제 목소리가 들린다면 부디 세상을 구하겠다고 맹세한 자의 힘을 지켜봐 주세요! 전 사라지지 않아.
또 한 번 해보자. 너로 정했다!
거짓말에 꺾이지 않아요. 생명을 수호하자!
이 순간의 의미를 깊이 새길게요. 원하는 걸 드리죠.
온도가 올라가고 있어. 이 열기를 누그러뜨릴 방법을 찾... 네.
새 생명의 호흡.
불을 쫓는 의지로 신을 무찌르고 우리의 천공을 되찾으리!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한 번만 더! 생명을 수호하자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저희에게 불씨를 넘겨주세요! 적어도 저희 이 세상의 고통을 위로할 수 있으니까요. 여길 전부 불태울 생각인가 봐요. 거짓말에 꺾이지 않아요.
새 생명의 호흡.
어둠의 장막이 함께 이 기세로 날개를 잘라버리자.
당신도 황금의 세례를 받게 될 테니!
어서 내 뒤로 와!
플랫폼이 빠르게 추락하고 있어요.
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. 승강로가 기니 황금 수조에 빠지기 전에 해치워버리죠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뇌우와 폭풍도 우리와 함께 싸운다.
신을 무찌르고 우리의 창공을 되찾으리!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한 번만 더! 절망이야! 생명을 수호하자! 우리 너 좋아!
내가 나설게.
뇌운이 몰려들고 있어요. 번개를 벨 준비가 되셨나요?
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이 피어나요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우리에겐 구원해야 할 세계가 남았으니 여기서 당신과 함께 죽을 생각은 없습니다! 티탄! 아! 오가라!